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완전하지 않은 것을 하나님이 허용하십니다. 그리고 그 백성들을 하나님이 이끄셔서 완전함에 이르도록 천천히 하나님이 그들을 인도하시는 장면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 온전하지 못한 그들의 삶 속에서 발생되는 그들의 욕심과 약함 속에서 나타나는 모든 아픔과 고통을 하나님이 치료하기를 원하셔서 이 율법을 주신 것입니다. 또 가정에 많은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 우리 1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두 아내를 두었는데 하나는 사랑을 받고 하나는 미움을 받다가 그 사랑을 받는 자와 미움을 받는 자가 둘 다 아들을 낳았다 하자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이 장자이면. 어떤 사람이 두 아내를 두었는데, 정상적인 가정이 아니죠. 미숙함으로 발생된, 욕망으로 발생된. 성경을 보면 창세기 2장부터 한 남자와 한 여자가 한 몸을 이루는 것이 결혼의 원칙이다. 기본 원칙이에요. 그래서 성경을 보면 아브라함도 그랬고 또 야곱도 그랬고 다윗도 그러했죠. 여러 아내를 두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그 인간의 욕망에서 비롯되는 비정상적인 결혼 형태. 놀랍게도 하나님은 그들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그러한 환경, 그러한 약함, 그러한 비정상적인 상황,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 그걸 통해서 역사하세요. 그런데 이 가정이 정상적인 가정이 아니다 보니까 어때요? 남편은 하나인데 아내가 둘이에요. 그러니까 시기와 편애와 갈등과 다툼, 질투, 이러한 많은 복잡한 그런 부작용들이, 문제들이 발생될 수밖에 없죠. 엘가나에게는 두 아내가 있었습니다. 브닌나와 한나. 근데 이 한나를 사랑하니까 그 다른 부인 브닌나가 얼마나 한나를 괴롭혔어요. 그런 문제들이 있을 수밖에 없다.
근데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두 아내가 있는데 문제는 그 남편이 한 아내만 사랑한다는 거예요. 근데 둘 다 사랑을 받는 자도 아들을 낳고 미움을 받는 자도 아들을 낳았어요. 그런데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이 장자예요. 그 남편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하고 싶어요? 사랑을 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만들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 수 있죠. 그때 하나님이 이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가정의 질서를 세워주신다라는 것이에요. 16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자기의 소유를 그의 아들들에게 기업으로 나누는 날에 그 사랑을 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삼아 참 장자 곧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보다 앞세우지 말고. 원래 장자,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이 장자이면 사랑을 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삼지 말고 원래 그 장자를 장자로 인정하라 하는 것이죠. 장자에게 두 몫을 주라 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자기 마음대로 장자권을 누군가에게 주는 것은 이 장자에게 두 몫을 주라 하신 하나님보다 높아져서 하나님의 권위를 부정하는 일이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장자권은 중요한 것입니다. 17절을 보시면 함께 읽겠습니다. 반드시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인정하여 자기의 소유에서 그에게는 두 몫을 줄 것이니 그는 자기의 기력의 시작이라 장자의 권리가 그에게 있음이니라. 아멘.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인정하는 거예요. 인정. 그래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두 몫을, 갑절의 몫을 그에게 주면서 이 사람은 나의 장자라고 인정을 해 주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장자는 자기의 기력의 시작이라 그랬어요. 기력의 시작이라.
이 장자가 태어났을 때 이 사람에게, 그 아버지에게 대를 이을 수 있는 능력이 있고 자기 이름을 이어갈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을 누가 증명해 줬어요? 그 장자가 증명해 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기력의 시작이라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언약이 대를 이어서 흘러가야 되는 것인데 그럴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이 장자를 통해서 입증되었어요. 그러니까 야곱이 르우벤에게 창세기 49장 3절 보면 르우벤아 너는 내 장자요 내 능력이요 내 기력의 시작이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너는 내 능력이다. 아버지의 능력이 누구를 통해 나타났어요? 장자를 통해 나타나는 거예요. 아버지에게 능력이 있다는 것은 어떻게 입증되는가? 장자의 존재를 통해서, 장자가 태어남을 통해서 아, 아버지에게 능력이 있구나, 그게 나타나는 것이에요. 기력의 시작이에요. 그러니까 장자권이 그에게 있으니 너를 인정받게 해준 장자이니 너도 그 장자를 장자로 인정하라, 그 얘기예요. 자칫 억울함을 당할 수 있는, 소외를 당할 수 있고 미움을 받을 수 있는 그 장자의 권리를 보장해 주신 하나님. 하나님이 그런 이 가정의 아픔의 문제까지 어루만져 주신다는 것이에요. 반대의 경우가 있습니다. 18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에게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이 있어 그의 아버지의 말이나 그의 어머니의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부모가 징계하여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자, 사람에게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이 있다. 도무지 말을 듣지 않는, 아버지의 말도 듣지 않고 어머니의 말도 듣지 않고 징계를 하여도 듣지 않는 패역한 아들, 불순종밖에 할 줄 아는 것이 없는 그 아들이에요. 부모의 권위를 완전히 멸시하고 부모에게 반항하는 그런 아들이 있다.
여러분, 그 한 사람이라고 하는 그 존재는 하나님이 이 땅에 존재케 하실 때 부모를 통해서 존재하게 하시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고 말씀을 배울 때 어떤 방식으로 하십니까? 그 부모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게 하시죠. 그러니까 그 부모라고 하는 존재는 그에게 있어 하나님의 대리자의 역할을 하는 부모인 것입니다. 그 부모를 공경하라. 아주 중요한 율법이에요. 그 부모를 공경함이 곧 하나님을 공경하는 중요한 방식이 된다는 뜻이에요. 부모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데 부모를 통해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 부모의 권위에 도전을 하고 부모에게 반항을 하는 것은 곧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을 하는 것과 같고 하나님께 대한 반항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대한 순종의 길을 걸어갈 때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는 율법이 내 부모를 공경하라인 것입니다. 그 패역하고 완악한 아들을 두었을 때 여러분, 그 가정이 얼마나 피폐해지겠습니까? 도무지 부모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아들. 하나님은 그 부모의 마음을 헤아려 주시는 분이시고 그 고통의 문제를 풀어가시는 분이십니다. 어떻게 하느냐? 19절 말씀인데요. 읽겠습니다. 그 부모가 그를 끌고 성문에 이르러 그 성읍 장로들에게 나아가서. 자, 도무지 이제 부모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부모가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이건 한 가정의 문제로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이건 사회적인 문제이며 이건 공동체가 함께 풀어가야 할 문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은 반드시 그 사회와 공동체에 악한 영향을 주는 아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성문으로 끌고 가라. 성문은 재판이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법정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장로들 앞에 세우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느냐? 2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 성읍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우리의 이 자식은 완악하고 패역하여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고 방탕하며 술에 잠긴 자라 하면. 자, 성읍 장로들에게 부모가 그 패역한 아들의 죄를 고발하는 장면입니다. 완악한 아들입니다. 패역한 아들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말을 듣지 않고 방탕하며 술에 잠겨 사는 아들입니다 라고 고발을 해요. 여러분, 그 부모의 마음, 여러분, 이 부모가 자신들의 의무를 감당하지 않았던 것이 아니죠. 계속 말을 했어요. 돌아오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렇게 죄악 가운데 방탕 가운데 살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돌아오라. 그리고 징계도 했어요. 할 수 있는 것은 다 해봤습니다. 그런데 말을 듣지 않고 돌아오지 않았어요. 그때 장로들 앞에서 부모가 그의 죄를 고발할 때 그 심경이 어떠하겠느냐. 얼마나 고통스러운 이 작업입니까? 가장 좋은 것은 그렇기 때문에 내가, 부모가 나의 죄를 고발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의 죄를 고백을 하는 것이죠. 고발이냐 고백이냐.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그랬어요. 죄를 고백하는 것은 항상 하나님의 용서를 받는 길이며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심을 받을 수 있는 복된 일인 것입니다. 나의 죄를 고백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아들은 어떤 지경에 빠지게 된 아들입니까? 도무지 회개가 안 되는 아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아주 무서운 일이에요. 회개가 불가능한 그런 아들이에요. 징계로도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징계를 내리시는데도 돌이키지 않는다? 그건 안 되는 것입니다. 그가 할 수 있는 것은 죄악을 내는 것, 방탕한 것, 반항하는 것, 패역한 것, 그것밖에 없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부모는 항상 그에게 돌아오라, 돌아오라 그렇게 말했던 부모예요. 부모가 돌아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부모를 통해서 하신 하나님의 명령이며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듣지 않았어요. 어떻게 되죠? 21절 말씀인데 함께 읽겠습니다. 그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같이 네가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리라. 아멘. 자, 모든 성읍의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렇게 됐어요. 그 패역한 아들, 완악한 아들, 부모가 어찌할 수 없는 그 아들을 돌로 쳐 죽여서 이같이 네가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악을 제하라. 하나님 명령입니다. 너무나도 가혹한 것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 대목이지요. 가혹한 것이 아닌가. 자, 부모가 아버지도 말을 했고 어머니도 말을 했고 또 징계까지 또 내렸는데 도무지 돌이키지 않고 순종하지 않았어요. 돌이키라는 말은 그건 하나님의 명령이었고 하나님 말씀이었고 그리고 그 아들이 살 수 있는 생명줄을 던지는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회개하는 것은 생명줄이에요. 생명줄이에요. 그런데 말을 듣지 않는 것은 그 아들이 한 일이고 그 생명줄을 걷어찬 것은 아들이 한 일입니다. 율법이 가혹한 것이 아니라 그 아들이 완악한 것입니다. 죄라고 하는 것은 또 한 가지 아주 전염성이 심한 죄인 것입니다. 너희에게서 악을 제하라 이렇게 하셨죠. 이것은 사회적인 문제, 국가적인 문제예요. 이렇게 완악한 아들, 패역한 아들을 그냥 모른 척, 어려우니까 싸우게 되니까 모른 척 내버려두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는 일이 여기저기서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반항하는 일이 보편화가 되고 일반화가 되는 것입니다. 그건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죠. 이 일을 함으로써 악을 제하라. 한 국가가 서기 위해서는 반드시 한 가정이 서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일을 대단히 중요하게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이 율법이 시행이 됐는지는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정말 그 패역한 아들을 끌고 가서 성읍 사람들이 그 아들을 돌로 쳐 죽였는지, 그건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이러한 율법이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이 사회와 이 국가를 이 범죄에서 어느 정도 막을 수 있는 그런 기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율법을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가정 속에 비극이 일어나고 비참한 일이 일어나는 것을 이해하시는 분이시고 적극적으로 그 악을 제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패역한 아들이 있을 때 그 부모의 마음이 얼마나 괴로운지를, 그 아들로 인하여서 그 부모가 얼마나 고통을 받는지를 하나님은 너무나도 잘 아시는 분이시다라는 뜻이에요. 이사야 1장 4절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너희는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랬어요. 자식이긴 자식이에요. 이 아들이, 이스라엘이란 아들이. 그런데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러니까 그 패역한 아들을 둔 아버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죠. 그러면 그 패역한 아들은 누구입니까? 우리죠. 이스라엘이며 우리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원래 본래 우리는 어떻게 되어야 맞습니까? 우리는 죽어야 마땅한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율법에 의해서 그게 맞는 것인데 하나님이 어떻게 악을 제하세요? 하나님의 방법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미움받는 자의 아들의 자리로 들어가서, 하나님의 장자가 미움받는 자의 아들의 자리로 들어가서 우리가 받아야 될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과 저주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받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장자의 자리로 들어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율법이 너무 가혹한 것이 아닌가? 아닙니다. 십자가를 통하여서 다 뒤집어져요. 얼마나 하나님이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이신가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율법은 하나하나, 그 돌 하나하나가 다 복음의 포석을 놓는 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얼마나 놀라우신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의 악을 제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당장은 그렇게 될 수 없을지 몰라도 천천히 미숙하고 연약하고 부패하고 방탕한 아들인 우리를 온전한 순종하는 아들로 만들어 가시는 아버지. 누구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랬어요. 왜? 장자는 아버지의 능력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능력이신, 구원의 능력이신, 회복의 능력이신, 은혜의 능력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안에서 우리를 거룩한 아들로, 온전한 아들로, 참 하나님의 아들로 만들어 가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죄악 때문에 비틀어지고 어그러지고 슬픔과 고통이 많은 가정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아픔을 헤아리시고 그 고통에서 우리를 건져주기를 원하시는, 그 가정의 비참한 문제를, 비극을 어루만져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떻게? 우리 죄짐을 져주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입니다. 우리 주님 바라보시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사랑받는 그런 아들이 되시고, 사랑 많은 부모가 되시고, 그리고 순종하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실 수 있기를 거룩하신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